이거 먹고 싶다.
B, B 존나 많아.
오케이 오케이, 가는 중. 나 감전해봐.
아니, 저 고스트 먹게 해줘. 야, 잠깐만, 우리 왜 B에 4명임? 야, 우리 왜 B에 4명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맞아. 아이고! Heal 주세요. Heal 없나? Heal? 없어? 알았어. 보내지 말걸.
앞에.
대표님 장전 왜 눌러? 내밀지 마. 죽지만 마. 빨리 갈게.
그냥 죽지만 말아주면 돼. 안 죽여도 돼. 그렇지. 죽이면 더 좋고. 안 죽기만
어?
새끼
하면.
나가가지고 그 개짓거리 한 판 하고 올게요. 이게 또 브리즈에서 잘 먹혀. 예, 브리즈 전용 개짓거리인데 이게 진짜 잘 먹혀요. <laughs> 이거 잘 먹힌다니까. 이거 안 걸리는 사람 없어.
여기 오지 마.
한 번 더 해볼까?
내가 다 막을 거야.
아!
제트구나.
네이스 오멘 백사이 Z Z 90.
이모띠. 까비. 아, 까비. 딸 수 있었잖아. 반동만 조금만 딸다가 뚱뚱 해가지고 더블 킬 따가지고 바로 팀한테 와 킬조이 개잘하는 고수노 이거 바로 얘기 듣고 바로 쇼츠 클립 따고 바로 유튜브 각이었는데.
전원 차단.
<laughs> 여기 뭐 포탑 소리 들렸어? <laughs> 뭐가 <laughs> 채팅 치는 거 봐, 미친놈.
와, 킬조이 잘 박는다. 나이스.
<laughs>
삭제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를 확.
열어버려 이거.
킬조이 우리 존나 빨리 돌았다 인정? 그걸 왜 열어 이 미친놈아. 나 이 미친놈아. 그걸 왜 여냐고 킬조이.
<laughs> 열어버려. <laughs> 근데 왜 여는 게 잘못했어?
시야를 훔쳐주지.
어? 정신적인 피해를 봤다고? <laughs> 그냥 정신병자 아니야?
기억이 잘 안 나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나이스 킬조이.
야, 나 좀 잘하는데?
왼쪽 왼쪽 바로 왼쪽.
나이스 나이스. 들어가 들어가.
한 번 더 조심.
Nice! 라스!
수고했습니다, 여러분.
Nice nice. GG.